여기 예가라고 하는 어, 소고기 국밥, 소국밥 하는 집인데 어, 지금 마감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달라 그러니까 준다 그러네요. 어, 밖에 지금 비가 와서 촉촉하게 비가 오고 내일 이제 다낭 떠날 거예요. 소주 한잔 하고 오래간만에 어, 소고기 국밥 하나 먹고 그렇게 내일 떠나려고 그래요. 어, 이 집에는 지금 한 두 번째, 세 번째 오나? 여기 아주머니하고 사장님, 사장님이 한국 사람이고 아주머니가 베트남이고 한배 어, 부부, 한배 부부예요. 참 오래간만에 한국 숟가락하고 한국 물, <laughs> 한국 물하고 한국 컵, 한국 소주. 이 소국밥은 십이만 동. 뭐 여기 다른 물가에 비하면은 비싸지만 뭐 그렇게 비싸게는 안 받는 것 같아요. 십이만 동이면은 좀 올라온 것 같아. 옛날에 구만 동도 받았다 그러더만. 소주 참 얼마 만에 먹어보는 소주냐. 막걸리가 있으면 막걸리를 먹을 텐데 막걸리가 없으니 오이하고 김치하고 풋고추하고 딱 고래 놓으더라고요. 여기는. 뭐 간단하니 좋지 뭐. 오이 메뉴도 딱 하나고 반찬도 뭐 딱 간단하게. 네,
맛있게 드세요.
그래요. 저기는 종업원이고 사장님은 따로 있고, 남자 사장님은 잘 안 보이더만 늘 여사장 있어. 아, 소주는 잘 안 먹는데 비도 오고 조금 <clears throat> 감기 기운도 조금 있고 조금 있고.
소주 한 잔 먹으면 낫지 뭐. 음, 소고기 국밥은 그냥 뭐 소고기 국밥이에요. 소고기하고 뭐 콩나물, 무, 뭐 그렇죠. 이 소고기 국밥이. 자, 다니면서 한국 음식 잘 안 먹어요. 다낭에도 한국 음식점이 몇 군데 있어요. 내가 다른 데는 안 가봤는데 여기 만난 그 한국 구독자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뭐 별로라고. 저 밑에 가면 뭐 포장마차도 하나 있고 고깃집도 있고 한데 그냥 간단하게 한국 음식 먹기는 음, 여기가 제일 낫다 그러더라고요. 음, 소주는 이거 얼마나 받을라나? 십만 동, 십만 동 받을라나? 이거 한 병을 내가 다 못 먹는데 이제 또 내일 떠나야 되는데 남으면 가져가기도 그렇고 내 성격에 또 남기기도 그렇고 먹는 데까지 열심히 먹어보자. 국밥이네요. 국밥. 아, 어제부터 오늘까지 좀 해가 쨍 났었는데 밤 되니까 또 비가 와. 한국은 지금 많이 춥대는데 춥고 그 뭐 정치적으로 시끄럽고 그래서 아유 그냥 뭐 저번 여행 편집할 것도 좀 남았고 카메라 새로 개비해서 카메라 테스트도 해야 되고 따뜻한 나라로 그냥 왔어요. 아이고, 그것도 손님 하나 들어왔네. 식당에 늦게 오면 그렇죠. 다른 손님 들어오면 눈치가 좀 덜 보여.
지금 일곱 시 오십육 분인데 여덟 시쯤 되면 닫더라고, 이 집. 오늘 좀 늦게까지 열어놓은 거야. 나 기다렸나? 음, 다낭의 마지막 식사를 위하여. 아, 야, 독하다. 마이크를 이거 달고 있으니 영 어색한데 그래도 편하긴 하네. 목소리 크게 안 내도 되고. 음. 큰 게 안 맵나 작은 게 안 맵나. 맞아. 작은 고추가 맵다 그랬지. 이상하게 내 베트남 고추는 잘 먹는데 이거 한국 고추는 잘 못 먹어. 음. 역시, 역시 큰 게 안 맵구만. 어우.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니 술이 잘 넘어가는구만. 음, 베트남 식당에 가면은 나오는 걸 거의 다 먹는 편인데 이 집에 오면 안 먹게 되더라고. 김치나 이런 한국 음식을 별로 이래 그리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원래 김치 잘 안 먹고. 근데 이 소고기국밥은 내가 좋아하는 거라, 한국에서도. 어, 비가 점점 더 오네. <clears throat> 우산은 안 가져왔는데 여기 뭐 길 하나 건너가면 호텔이라. 아, 그 호텔이 참 마음에 들었어. 소코 호텔. 호텔 때문에 오래 있은 거예요. 너무 내 마음에 들어. 호텔이 밝고 통풍이 잘 된다 그러죠. 바람이 잘 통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view. 뭐 sea view는 아니라도 쭉 이렇게 전망이 좀 펼쳐지고, 그리고 깨끗하고 이왕이면.
청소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참 부담돼. 그건 보통 청소도 열한 시나 뭐 그렇게 체크아웃 시간 지나서 하는데 여기는 그냥 아홉 시만 되면은 클리닝 클리닝 그러고 그냥 문 두드리고 다니니 또 대답 안 하면은 또 막 열고 들어오거든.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옷 갖추어 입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 클리닝 하면 뭐 어떨 때는 그냥 수건만 바꾸고 그 물이나 두 개 달라 그러고 좀 쓰레기통도 차고 이러면은 클리닝 해달라 그러면은 아우 침대 시트까지 그냥 쫙 해놓고, 내 없을 때는 뭐 당연히 와서 청소해달라는 표시 하든 안 하든 아무 관계 없어. 무조건 들어왔어요. 소코 호텔을 위하여. 가끔 이래 뭐 한번 취하는 것도 괜찮지 뭐. 호텔 바로 요 코앞이니까. 다낭을 이제 떠나는데 친구들 몇 명이 너만 놀러 다니냐고 같이 좀 데리고 가라고 그래서 와라. 그럼 내가 뭐 방도 늘 그 트윈베드인데 침대도 있고 뭐 돈 안 받을게 와라. 내가 숙식 제공할게. 응. 그래도 뭐 같이 같이 출발하자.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국 갔다가 또 잠깐 쉬었다가, 아유 한국 추운데 이제 또 뭐 친구들이랑 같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같이 나오면은 그 내가 안전하게 가이드를 해야 되니까 제일 내가 뭐 편한 곳이 다낭 아니면 나트랑 아니면은 방콕 쪽이지 뭐. <laughs> 혼자서 술 먹으니까 구독자님들이랑 대화하면서 먹는 거예요.
언제 뭐 구독자님들 중에 희망하시는 분 몇 분 해서 여행을 오면은 좋은데, 그 사실 <laughs> 생각해 보세요. 좀 부담이 되죠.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그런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뭐 저도 여행 초보지만 여행이 조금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아주 좀 기초부터 영상을 하나 만들까 뭐 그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는데, 뭐 딴 거 있나요? 비행기표 끊고 호텔 예약하고, 음, 구글맵 보고 다니고, 그랩 사용법 앱 사용하는 거하고, 환전, 환전하는 거하고, 비행기 타고 와서 호텔 있고 돈 있고 하면은 다 끝나는 거지 뭐. 딴 거 뭐 있어. 요새는 또 챗지피티가 참 유용하게 쓰이더만요. 아, 그거 되게 유용해. 구글 검색이나 이런 건 검색 결과에서 내가 필요한 걸 찾아야 되는데, 챗지피티는 그냥 딱 질문을 이래 바로 대답을 던져주니까 다낭에서 제일 인기 있는 그 한국 식당 알려줘 이러면은 그냥 딱 뭐 세 개 알려줘 이러면은 원, 투, 쓰리 딱 알려주니까 어우 되게 편해요. 챗지피티. 어쨌든 늘 말씀드리지만 아이고 겨울에 그 추울 때는 동남아가 최고야. 동남아가 따뜻, 요즘 뭐 따뜻하지는 않아요. 시원하지. 기온 좋고. 오우, 손님 또 들어왔다. 대박. 더 천천히 먹어도 되겠네. 늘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찍는데, 음, 한 자리에서 이래 궁, 궁시렁 궁시렁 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네요.
또 뭐 자주 질문이 뭐가 있더라? 어, <clears throat> 여행 경비 질문도 뭐 자주 있죠. 아, 맞아. 유튜브 수입이 얼마 되냐? 유튜브 수입은 뭐 아주 좀 사소해요. 뭐 월마다 들쭉날쭉하니까 얼마라고 이야기하긴 그런데 어쨌든 백만 원은 저, 어, 훨씬 안 되고, 이거 하려면은 그 뭐 카메라부터 또 컴퓨터도 이게 뭐 좀 오래되면은 사양이 좀 떨어지면은 바꿔야 되고, 자꾸 이제 욕심이 나죠. 요런 뭐 마이크도 또 한번 해볼까 뭐 그러고, 그래서 이런 장비값, 어, 장비값도 잘 못 따라가죠. 못 따라가고, 여행비는 뭐 그냥 내, 내 돈으로 한다 그래 생각하면 되죠. 앞으로 뭐 어쩔지 모르겠지만, 근데 뭐 성격상 뭐 그렇게 뭐 대박이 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일 속 편한 게 내 돈으로 그냥 여행 다니는 게 제일 편하고, 또 뭐 구독자 얼마 되지도 않는데 뭐 광고, 광고 뭐 그런 거 뭐 메일로 온 적이 몇 번 있어요. 있는데 겁이 많아서 안 한다. 음, 별로 앞으로도 안 할 것 같아. 또 뭐 다들 참 뭐 귀한 시간 중에 이렇게 영상을 보는 건데 단 일 초라도 뭐 거기에 시간을 음, 허비하게 만들고 싶지 않고, 딱 하나 그 뭐 공익을 위한 그 어쨌든 공익을 위해서 수익을 얻지 않고 하는 무슨 방송이라 그래서 그 내 영상을 좀 쓰고 싶다. 그래서 아이 그럼 쓰시라. 어. 공익이라는데 좋은 일을 하신다는데, 그 외에는 뭐 <laughs> 옛날에 여기저기 사기도 좀 많이 당해봤고, 아유 그냥 안 하고 속 편한 게 낫지. 내 돈 내산, 내 돈 내 여행이 최고예요.
음. 유행경비 이야기한다 그러고는 부동산에 돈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부동산은 그 돈을 깔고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 이제 뭐 달러, 채권, 달러 주식 이런 쪽에 있으니까 뭐 거기에서 나오는 어 분배금, 이자, 어 그리고 뭐 미국 주식 작년하고 한 이 년 잘 나갔어. 그 차익 뭐 사고 팔고 잘 하진 않지만, 근데 동남아 정도 다니는 건 그걸로 충분해요. 조금, <laughs> 조금 더 나오면은 산티아고 순례길도 가고 동유럽도 가고 가고 싶은 곳은 많이 있는데 차차 형편되면은 가면 되지 뭐. 버킷리스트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오래오래 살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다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벌써 혀가 좀 꼬이네. 구독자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아따, 카메라에 빗소리가 잡히는지는 모르겠는데 좋네요. 나는 뭐 때문에 비를 이래 좋아하는지, 비를 좋아하니까 우기에 이렇게 <laughs> 동남아에 오면은 딱이야, 딱. 완전 취향 저격. 비 오면 안 다녀도 되고 편안하죠. 야, 역시 술은 같이 먹어야 된다고. 혼술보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이거 한 병이 딱 그냥 끝나네. 다낭의 비 오는 밤을 위하여. 주정만 안 하면 되지 뭐. 이제 인간적으로 김치도 한 번은 먹어보자.
겉절이네, 겉절이. 김치가 아니고 겉절이요. 어쨌든 뭐 한국하고 맛은 똑같아요. 음, 고추도 한국 고추요. 어떻게 공수를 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야, 쟤는, 쟤는 외국인인데 와서 소고기국밥을 먹네. 이 집은 메뉴가 소고기국밥 하나밖에 없으니 뭐 훌륭한 외국인이구만. 다낭에 내가 <laughs> 한 달 됐죠? 어, 한 달 있으면서 구독자님들도 많이 만났어요. 많이 만나고 한국 사람들 뭐 많이 이래 보고, 그 내 또래 나보다 연세 많으신 분, 조금 적으신 분, 그 많이 이래 오시더라고요. 근데 다 만족하고 뭐 귀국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났는데 금방 또 나오겠다 뭐 그러고 그러시더라고요. 겨울에 아이고 뭐 동남아 좋죠. 뭐 따뜻하고. 자, 마지막 소주를 위하여 참이슬. 아따, 이래 카메라 켜고 <laughs> 술을 먹으니까 맛있네요. 이런 것도 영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한번 돌려보고 <laughs> 너무 추하지 않으면은 아이고 어때요 뭐 내가 좋아서 하는 짓인데 내 좋으면 되지. 내가 보고 좋으면은 뭐 올리고 안 좋으면은 그냥 회원 방에만 올리고. 근데 한 번은 이야기해야 될 것 같네요. 거기 어, 회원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 탭을 내가 그냥 있길래 만들어 봤는데, 아이, 감사하게도 여러분이 가입해 주셨는데, 그냥 그 천 원, 이천 원, 만 원, 월, 뭐 그렇게 메뉴가 있길래 그냥 그렇게 나는 만들었는데 지금 좀 후회가 돼요. 그 그냥 월 천 원으로 통일할 걸. 근데 지금 그걸 바꿔도 되는지를 몰랐어.
근데 <clears throat> 그 월 이천 원짜리, 그러니까, 어, 석양찬, 석양란, 어, 석양한 이렇게 세 개로 나눴는데, 그 좀 이렇게 더 높은 걸로 하신 분은 그 석양찬, 찬이 아마 천 원일 거예요. 구백구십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걸로 바꿔주시는 게 내가 편할 것 같아요. 그냥 마음으로 그냥 저를 응원해 주신다 하는 마음을 받고 싶지, 그 뭐 이렇게 금액을 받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에 회원 전용 그 동영상을 제가 올리는데, 그 비회원이더라도 전혀 관계없는 게, 거기는 이래 좋은 영상이나 재밌는 영상은 없어요. 내가 일을 하다 보면은 좀 너무 재미없고, 또는 뭔가 좀 그 안 맞고, 그 이제 버리기에는 좀 아깝잖아요. 그 열심히 찍은 건데. 그래서 그 뭐 버리기에는 좀 아깝고 한 것 정도를 이렇게 뭐 자막도 없이, 어, 그리고 좀 이렇게 어, 타이트하게 이렇게 편집도 하는데 편집도 거의 하지 않고, 어, 그래서 그 회원 전용의 동영상은 뭐 재미없는, 어, 쓰잘데기 없는, 어, 그런 거라, 어, 그거 뭐 회원 가입 안 하셔서 그거 못 본다고 전혀, 어, 섭할 필요가 없죠. 없고, 그것조차도 재미있게 봐주시면은 뭐 덜 나위 없이 감사한데, 재미없죠. 그거는 재미없고, 그냥 나의 기록, 그, 그 노트북이랑 그 저장장치 용량이 그 감당이 안 되니까 그냥 뭐 저장용으로 그냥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려고 그 회원가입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저희 여행을 응원하시기 위해서 가입, 가입해 주신 분은 감사하고, 가입 안 하신 분은 뭐 굳이 가입 안 하셔도 관계없다. 결론. 아, 어휴, 다 먹었네. 세상에. 소주 한 병을 다 먹었네.
아, 비는 오지만 언제까지 기다릴 수는 없고 이제 호텔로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예. 하필이면 오늘 또 우산을 안 가져왔더니, 음, 커피도 못 먹겠네, 이거. 하하, 여기는 괜찮네. 아이고, 뭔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조심해서 가자, 조심해서. 아이고, 미안, 미안. 어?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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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으흐. 액션 파이브 이거 방수 되겠지? 아들이 방수된다 그랬는데 안 되기만 해봐. 아이고, 다 왔다. 야, 소코호텔 다 왔네요. Good night.